안녕하세요.
Hi.
저희는 축구를 하러 가고 있고요. 오늘 원혁이 지금 원혁이도 있고 그리고 축구팀에
그냥 안 궁금할 건데? 그냥 축구하러 간다 하면 될걸? 안 궁금할 것 같은데 그런 거.
아니 걔네들도 도모다찌니까 소개해주는 거지. 너는 변했어.
알았어, 알았어.
일단은 저희는 축구를 하러 가고 있는데 여섯 시 축구여서 저희가 다섯 시 반쯤 도착을 해가지고 몸을 풀라 그랬는데 차가 너무 막혀버려서 여섯 시에 도착하게 예정입니다.
인정. 가는 데만 한 시간 반이 걸려요 지금. 이게 축구 한번 차려고 하는데 지금 짐이 거의 지금 이사 가요 지금 거의.
지금 그래서 아무튼 축구를 하러 가고 있고요. 이따 축구하러 가서 바뀌는 걸로.
오케이. 축구 뭐 하잖아 근데. 맨날 축구 잘한다고 그랬는데 오늘 한번 보자. 얼마나 잘하지? 내가 다 찍어가지고 내가 다 <laughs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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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찍- 내가 다 찍어가지고 공개해버려야겠다.
이, 이 형한테 싸가지 없게 말하지 말라고요. 왜, 왜.
까발려야겠다. 축구 못 한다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축구하면서 유튜브 찍으려 했는데 다, <coughs> 다 하고 집 가다 보니까 안 찍었네요.
못 찍었어. 쉽지 않아요.
아, 그렇다고요.
그러면 안녕.
<laughs> 도모다찌.
Hi.
오늘은 네, 성수동.
성수동 자주 오는 배고포차.
네, 맞아요. 그리고 저희가 친구들 생일도 있고 해가지고 오늘 촬영도 할 겸 생일 파티도 할 겸 나왔는데,
간판이 안 보이네. 오늘 생일 주인공 박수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도모 도모다찌?
<laughs> 아, 도모다찌.
도모다찌 경환이, 우성이 친구 김승환입니다.
맞아 맞아.
What's up?
군대 이제 제대해가지고.
다음에 주인공
오래 오랜만이긴 해.
아,
나오세요, 나오세요.
아.
이로한 씨.
짜자잔 <laughs> 왔어.
<laughs> 이제
스타가 왔어, 스타가.
백이십 일 남았어요.
저희가 들어가
<laughs> 백이십 일?
백이십 일?
네.
꽤 남았다.
사 개월이에요, 사 개월. 금방 갑니다.
그래서 뭐 이제 어 바로 찍은 건 아니지만 술을 좀 먹었지만 이제 이제부터 경환이가 또 늦게 와가지고
맞아.
도모다찌, 도모다찌, 도모다찌.
맨, 맨날 늦어?
뭘 또 맨날
아니, 오늘 좀 늦었어.
어, 늦었어.
오늘 좀 늦었어.
한 시간 늦었어.
그래서 저희 아, 아 말하고 있잖아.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찍어볼 거예요.
여러분,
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승환이 그리고 준이 생일,
지금 이천오백 원의 삶을 또 살아봤
그지?
어 그리고 우리 군인들과 함께하는 시간.
봤잖아요.
우리가 진짜 오랜만에 봤지만 진짜 보기 쉽지 않잖아, 맞잖아. 이렇게 모인 것도 이 년 반, 이 년 만이야 진짜로. 건강하고 먹고 죽자.
어. 다치!
야, 내 삑사리 뭐야? 이거 술값 내기예요, 여러분.
삼십만 원, 삼십만 원.
더 나와, 더 나와, 더 나와.
삼십만 나와.
Is nutty.
아, 뭐해?
뭐 몇 점인데?
뭐?
아, 구 점 에바야.
무슨 뭐 한다 무슨
어, 이제 오담률 선수.
원풀이, 원풀이, 원풀이.
와, 씨발, 좆됐다, 좆됐다. 아, 담률, 담률. 화면에서 너 좀 흉해.
너무 귀여워. 아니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경환 씨, 우리 같은 팀인데 어떻게 생각해요?
응?
이거 술값, 술값 한 삼, 사십만 원 나와.
내가 다 해. 아, 근데 내가 다 해줄 수 있어. 내가 다 해줄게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이겼어. 우선 너무 잘했다.
술값 개꿀?
For life, baby.
잘 먹었어.
도모다찌.
도모.
다치.
씨발 뭐하는데 이 새끼 뭐야?
야, 원호 출신 아니가.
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동 링딩동 링딩.
야! 야, 아이돌이야.